안녕하세요. 일상탈출TV입니다. 오늘이 4월 14일, 벌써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또 무언가 또 해야 되겠죠. 오늘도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뭐 심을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 오늘은 요게 저기입니다. 아주까리 요거를 심기 위해서 오늘 또 한번 심으면서 영상을 또 이어가 볼까 합니다. 요거 아시죠? 아스파라거스. 요거 보십시오. 요거 토마토 모종이에요. 이거 토마토 모종. 모종 한번 구경하실까요? 요거는 저기고요. 뭐야, 그 아주까리, 아니 아주까리, 박주가리, 이거 뭐죠? 그 하수오죠. 백하수. 백하수. 사과 참에 짱짱합니다. 이거 저기요. 이거 뭐죠? 이거 작두콩이요. 호박, 옥수수. 그 다음에 저거 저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거 모종 팔아도 되겠죠? 이거 팔면 수백만 원치 되겠는데요? 뭐 무지하게 많죠. 그리고 하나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저기 올린 지 얼마 안 됐죠? 뭐야, 그죠? 아스파라거스 벌써 70cm, 이런 지금 보니까 뭐 한 40, 50cm, 저 큰 놈 70cm 이렇게 올라왔네. 심은 지 며칠 안 됐습니다. 이거 뭐 이거 심어 가지고 하면은 돈 벌겠는데, 이거 이렇게 뭐 그냥 며칠 만에 막 한 30cm, 40cm 커버리니까. 그럼 일단 아주까리 심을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주까리를 심을 곳으로 왔습니다. 왔는데요. 제가 이제 작년에도 이제 알려드렸고, 재작년에도 알려드렸고, 그럼 아주까리를 작년에는 이제 그걸로 했죠. 그죠? 옥수수 넝크, 옥수수로 콩을 길러보시고 오이를 길러보시라고 했지 않습니까? 아주까리는 더 튼튼해요. 그래서 어떻게 준비들 하셨나요? 제가 그 아주까리 나무를 용도를 알려드린다 했는데, 왜냐면 지금 이런 작물은 지금 명이나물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그래서 하루 중 한나절 정도는 반그늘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이 옆에다 심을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저쪽에는 또 아욱도, 아니 머위도 있고요. 이쪽에 머위도 심었고요. 그리고 그 뭐야, 그러니까 이제 나물류 있지 않습니까? 나물류를 여름에 보호하기 위해서 빨리 그 활착을 시키기 위해서, 좀 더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저기 있지 않습니까? 저 뭐야, 콩 종류를 심을 겁니다. 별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귀퉁이 와가지고요. 이쪽에 지금 있습니다. 그러면 오후 전면이 지금 저쪽에 있는데 오후 햇살을 안 보는 쪽에다가 심을 겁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지금 경운을 하지 않고요. 많이 파진 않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내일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파는 흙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 흙들이 비가 오면 조금씩 메꿔질 겁니다. 그리고 심었을 때 뭐가 있겠습니까? 심었을 때 한 며칠간 모종이 클 때까지 물 관리가 수월해지겠죠. 자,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아주 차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살 살살살 심으십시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살살살 이렇게 하고 나서 씻고 나면요, 물을 줘볼게요. 이렇게 주게 되면은 이 자리가 공깃발, 공깃주발, 공깃발 주발 엎어놓은, 뚜껑 엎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됐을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흙들이 비가 오지 않습니까? 비가 오면서 살살 하루아침에 다 뭐 장맛비가 아니니까 하루아침에 내려가진 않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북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지금 첫 번째 떡잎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내 목표는 항상 첫 번째 떡잎 밑에까지 뿌리를 받아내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 판자리하고 안 판자리하고 딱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요? 별거 없습니다. 자, 5알이네, 5알. 그냥 이렇게 던져 놓을 겁니다. 그러면 지가 알아서 클 거예요. 됐죠? 별거 없죠? 그러면 아주까리 뭐 해 쓴다고요? <laughs> 밭이 조그만데, 그리고 하루 종일 해가 들어서 작물이 안 클 때 여름에, 그러면 그늘 만들어 주고요. 거기다가 콩도 심어도 되고, 그 다음에 오이 같은 거, 아주까리도 의외로 잘 기르면 한 3m까지 막 커요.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무처럼 만들어 가지고요. 이 작물을 갖고 거기에 다른 넝쿨류를 심어서 글리 타고 유인해서 작물을 키워 나가면은 일석삼조 효과가 이게 있겠죠. 그리고 이쪽으로 오후 햇살이 이 그늘을 지게 만들어서 다른 작물들을 또 키워주고요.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8월 달에 장마 끝나고 이렇게 저기 했을 때 너무 뜨겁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아주까리, 그리고 지난해 일러드린 대로 밭이 없는데 그러면 옥수수 대 있지 않습니까? 옥수수 대에다가 콩이라든가 그 다음에 오이 있지, 오이요. 오이 같은 거 이렇게 심어서 거기 넝쿨 유인해서 거기서 따서 잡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주까리를 한번 심어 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